가수 미나의 시누이이자 류필립, 본명 박필립, 위 누나인 박수지 씨가 다이어트 성공 후 느낀 성취감에 대해 밝혔다. 박수지 씨는 지난 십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마이너스 오십구 킬로그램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라며 다이어트는 최고의 성형이라던데. 성형도 좋지만 다이어트하면서 건강을 찾은 제 모습을 보면서 가장 희열감을 느껴요. 라는 글을 게재했다. 그는 이어 그래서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 제 과거 영상을 보면서 다시 힘을 얻어요. 라며 오늘도 핸드폰에서 과거 영상을 봤어요. 다시 운동하러 갑니다. 라고 덧붙이며 체중 감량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다. 영상에는 백사십팔 킬로그램 당시의 모습과 오십구 킬로그램을 감량한 후 팔십구 킬로그램이 된 박수지 씨의 건강해진 모습이 담겼다. 확연한 비포 애프터가 놀라움을 안기는 가운데 영상에서 박수지 씨는 요즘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배고플 때 어떻게 참아요? 전 제 영상을 봅니다. 라며 그리고 제 영상을 보며 항상 다짐합니다. 절대로 다시는 돌아가지 말자고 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다이어트 최고의 자극은 나 라고 강조했다. 앞서 몸무게가 백사십팔 킬로그램이었던 박수지 씨는 미나의 도움으로 칠십팔 킬로그램까지 감량했지만 이후 백팔 킬로그램까지 요요 현상을 겪었다가 다시 팔십구 킬로그램까지 감량에 성공해 화제를 모았다. 그는 현재 에스엔에스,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통해 운동과 식단을 병행하는 다이어트 콘텐츠로 주목받고 있다.